여러분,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잠 설치신 적 많으시죠? 사실 그게 단순한 불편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저는 삼십 년간 노인 수면과 배뇨 문제를 연구해온 정혜수 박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밤마다 깨는 건 노화의 당연한 결과가 아니라 몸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참고 지내시는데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새벽에 어둠 속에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낮에도 머리가 멍하고 기력이 떨어지죠. 손주들과 놀아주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은 왜 밤마다 화장실에 가게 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르몬 문제인지, 방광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이 숨어 있는 건지 명확히 짚어드릴 겁니다. 둘째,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저녁 다섯 시에 바나나 한 개가 숙면을 바꾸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드릴 겁니다. 이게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호르몬 균형과 수면 리듬을 회복시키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셋째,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습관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요즘 밤마다 깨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몇 번이나 깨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며칠 전 상담했던 칠십이 세 김영자님이 생각납니다. 김영자님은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에 다녀오셨답니다. 낮에도 머리가 멍하고 손주랑 놀아주는 것도 힘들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이라며 참고 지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어둠 속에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한 일이 있으셨답니다. 그때 큰 충격을 받으셨어요. 이대로 가다간 정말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겠다는 두려움이 밀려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를 찾아오신 거죠. 김영자님은 제 조언에 따라 저녁 식습관과 수면 전 준비를 조금만 바꾸셨습니다. 특별한 치료나 약이 아니었어요. 정말 일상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변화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후로 새벽에 한 번밖에 안 깨고 아침까지 숙면을 취하셨답니다. 그 변화가 하루 이틀 지나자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하셨죠. 낮에 손주들과 놀 때도 예전의 활기가 돌아왔다면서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바꾼 걸까요? 그 비밀은 조금 뒤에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밤마다 깨는 진짜 원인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바소프레신이라는 항이뇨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밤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젊을 땐 밤에 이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소변 생성을 억제해줍니다. 그래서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는 거죠. 한국노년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서 바소프레신 저하가 야간뇨의 가장 흔한 원인이라고 합니다. 이게 단순히 방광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만 줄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만났던 칠십 세 최재호님은 밤마다 세 번씩 깨셨습니다. 처음엔 전립선 문제인 줄 알고 검사도 받으셨는데 별 이상이 없다고 나왔답니다. 알고 보니 수면 리듬이 깨지면서 호르몬 분비가 불규칙해진 게 원인이었어요. 수면 습관을 조절하고 나서 호르몬 분비 리듬이 회복되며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취침 전 세 시간은 물을 제한하고 일정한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시면 호르몬 리듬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수면 부족이 반복되면 호르몬 리듬이 더 깨지니까 낮잠은 짧게 하셔야 합니다. 삼십 분 이내로만 주무세요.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가장 화장실이 급하신가요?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자주 깨시나요? 그렇다면 바로 이 호르몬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방광 근육도 나이가 들면 딱딱해집니다. 젊을 때는 방광이 풍선처럼 잘 늘어나서 소변을 많이 모을 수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방광 근육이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면서 소량의 소변에도 신호가 옵니다. 대한배뇨학회 보고에 따르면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서 방광 용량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엔 삼백 밀리리터를 모았다면 이제는 백팔십 밀리리터밖에 못 모은다는 거예요. 당연히 자주 화장실에 가게 되는 거죠. 육십팔 세 김순자님은 카페인 음료를 끊고 스트레칭을 시작하면서 증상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커피랑 녹차를 정말 좋아하셨는데 그게 방광을 자극한다는 걸 모르셨던 거예요. 카페인을 끊고 대신 보리차를 드시면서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답니다. 그래서 밤에는 카페인이랑 탄산음료를 피하셔야 합니다. 커피는 물론이고 홍차, 녹차, 콜라, 사이다 다 안됩니다. 대신 보리차나 따뜻한 물을 드세요. 그리고 낮 동안 배뇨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너무 오래 참았다가 한꺼번에 보는 것보다 적절한 간격으로 보는 게 방광 건강에 좋습니다. 주의하실 건 방광 근육 약화를 막기 위해 오래 참는 습관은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전엔 방광 훈련이라고 해서 오래 참는 게 좋다고 했는데 이건 오히려 방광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낮 동안 다리에 고인 수분이 밤에 누워있을 때 다시 올라오면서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낮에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중력 때문에 수분이 다리 쪽으로 내려가서 고이잖아요. 다리가 붓는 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밤에 누우면 중력 영향이 없어지니까 그 수분이 다시 혈관으로 흡수됩니다.
그럼 콩팥이 이걸 걸러서 소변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소변이 더 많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서울의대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저녁에 다리를 이십 분만 올리고 있게 했더니 야간뇨가 삼십 퍼센트나 감소했답니다. 간단한 방법인데 효과는 놀라웠어요. 칠십사 세 박명자님은 저녁마다 다리를 쿠션 위에 올리고 주무셨습니다. 한 주 만에 숙면이 회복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간단한 방법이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쿠션 하나만 무릎 밑에 받쳐놓으면 되거든요. 취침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다리 올리기를 하세요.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의자 위에 올리거나 누워서 벽에 다리를 기대도 좋습니다. 압박 스타킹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낮 동안 신고 있으면 다리에 수분이 덜 고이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갑자기 많은 수분이 심장으로 몰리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다리가 자주 붓는 편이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저녁에 다리 올리기를 해보세요. 자는 동안 숨이 멎는 현상이 있으신가요? 이걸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합니다. 숨이 멎으면 몸이 산소 부족 상태가 되고 심장이 빨리 뛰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때 심장에 압박이 가해지면서 심장에서 에이엔피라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이 콩팥에 신호를 보내서 소변을 더 만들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면 야간뇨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국 수면학회 보고에 따르면 무호흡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야간뇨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육십육 세 윤상철님은 코골이와 야간뇨가 동시에 있었습니다. 밤새 코를 골고 자다가 갑자기 숨이 멎었다가 헉 하고 숨을 쉬는 걸 반복하셨대요. 그리고 밤에도 서너 번씩 화장실에 가셨고요. 수면 개선 치료를 받고 나서 화장실 횟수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똑바로 누우면 혀가 뒤로 말려서 기도를 막거든요. 체중 조절도 중요합니다. 목 주변 지방이 많으면 기도가 좁아지니까요. 취침 전 술과 기름진 음식은 피하세요. 이런 음식들이 목 근육을 이완시켜서 무호흡을 악화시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두통이 있거나 낮에 졸음이 심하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방치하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혹시 코를 심하게 고시나요? 가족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혈압약 중에 이뇨제가 있습니다. 이건 몸속 나트륨과 수분을 빼서 혈압을 낮추는 약인데요. 당연히 소변이 많이 나오게 만듭니다. 문제는 저녁에 이 약을 드시면 밤새 화장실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고혈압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저녁에 주로 복용으로 야간뇨를 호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게 약 때문인지도 모르고 그냥 나이 탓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칠십삼 세 정성호님은 약 복용 시간을 오전으로 옮긴 뒤 밤에 깨는 횟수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었습니다. 아침에 약을 드시니까 낮에 소변이 많이 나오고 밤엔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된 거죠. 약 복용 시간을 낮 시간대로 조정해 보세요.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임의로 약을 끊거나 시간을 바꾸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혈압약은 복용 시간이 중요한 약도 있거든요. 혹시 약을 저녁에 드시고 계신가요? 그리고 밤에 자주 깨시나요? 그렇다면 다음번 진료 때 약 복용 시간 조정이 가능한지 여쭤보세요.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구체적인 해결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이 몸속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숙면을 돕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충분해야 깊은 잠을 잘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취침 직전에 바나나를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소화 부담도 있고 바나나의 당분이 오히려 각성 효과를 일으켜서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데도 시간이 필요하고요. 저녁 다섯 시에서 육 시 사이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그리고 아몬드 다섯 알 정도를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한데 이게 근육 이완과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드시면 자기 전쯤 몸속에서 멜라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져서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혹시 저녁엔 바나나를 피하고 계셨나요? 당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녁 다섯 시 정도면 충분히 소화할 시간이 있습니다. 오히려 수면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드셔보세요. 바나나에는 비타민 비육도 들어있는데 이게 멜라토닌 합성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비육 없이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바뀌지 못해요. 그래서 바나나가 수면에 좋은 이유가 트립토판과 비타민 비육을 동시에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공식품이나 커피는 비타민 비육 흡수를 방해합니다. 라면이나 과자 같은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인산염이 비타민 비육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버리거든요. 커피의 카페인도 마찬가지고요. 바나나와 함께 통곡물, 달걀, 아몬드 같은 자연식 위주로 저녁을 구성하세요. 현미밥이나 통밀빵에 달걀 프라이 하나, 그리고 바나나와 아몬드 간식이면 완벽한 수면 저녁 식단입니다. 여러분은 저녁 식단을 어떤 음식으로 구성하고 계신가요? 가공식품이 많으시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저녁 염분 섭취가 많으면 갈증이 생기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밤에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죠. 나트륨은 수분을 붙잡는 성질이 있어서 몸속에 수분을 축적시킵니다. 이게 밤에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국물 요리, 찌개, 젓갈류는 염분이 정말 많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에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들어있을 정도예요. 김치도 짜게 담그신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엔 최대한 싱겁게 조리하세요. 간장 대신 레몬즙이나 식초로 간을 조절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레몬즙은 신맛이 있어서 간장 없이도 맛을 낼 수 있고 식초도 마찬가지예요. 허브나 마늘, 생강 같은 향신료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맛은 충분히 낼 수 있으면서 염분은 확 줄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 저녁 반찬 중에 어떤 게 제일 짜신가요? 오늘부터 그 반찬의 염분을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처음엔 싱겁게 느껴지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적응됩니다. 그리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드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낮 동안 다리에 고인 수분을 저녁에 빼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면 중력 덕분에 수분이 자연스럽게 순환됩니다. 이렇게 낮에 미리 수분을 빼내면 밤에 누웠을 때 소변이 덜 만들어지는 거예요. 소파에 앉아서 쿠션 하나를 무릎 밑에 받치고 이십 분 정도만 다리를 올리세요. 티비 보면서 하시면 금방 지나갑니다. 너무 높이 들면 오히려 혈액순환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한 높이가 중요합니다. 무릎이 골반보다 살짝 높은 정도면 충분해요. 벽에 다리를 기대는 방법도 좋습니다. 누워서 엉덩이를 벽에 붙이고 다리를 벽에 쭉 올리는 거예요. 이 자세로 십 분만 있어도 다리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부종도 빠지고 저녁에 다리가 무거운 느낌도 사라져요. 오늘 밤 다리 올리고 주무실 준비 되셨나요? 쿠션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일주일이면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잠들기 직전에 반드시 화장실을 다녀오세요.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의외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졸리니까 그냥 침대에 누워버리시는 거예요. 그럼 한두 시간 뒤에 방광이 차서 깨게 됩니다. 자기 직전 배뇨를 습관화하시면 적어도 첫 수면 사이클은 방해받지 않고 잘 수 있습니다. 사람의 수면은 구십 분 주기로 돌아가는데 첫 사이클을 온전히 자는 게 정말 중요해요. 깊은 잠은 주로 전반부에 나타나거든요. 억지로 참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가고 싶은데 참으면 방광이 자극받아서 오히려 더 예민해집니다. 그럼 다음번엔 더 적은 양에도 신호가 와요. 가고 싶을 때 편하게 다녀오시되 잠들기 전에 한 번 더 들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주무시기 전에 꼭 화장실 들르시나요? 양치하고 세수하는 것처럼 자기 전 루틴에 포함시켜 보세요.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이 따라옵니다. 그럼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기억하시죠? 밤마다 화장실 가느라 잠 설치는 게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늙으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한 원인이 있고 해결 방법도 있어요. 첫째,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바소프레신이 줄어들면 밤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둘째, 방광이 노화되면서 용량이 줄어듭니다. 셋째, 낮 동안 다리에 고인 수분이 밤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넷째, 수면 무호흡증이 콩팥을 자극해서 소변을 더 만들게 합니다. 다섯째, 혈압약 같은 약물이 야간뇨를 유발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고 관리하면 숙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해결은 생활에서 시작됩니다. 거창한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저녁 다섯 시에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 몇 알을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염분을 줄이고 저녁엔 싱겁게 드세요. 국물 요리와 찌개는 피하시고 레몬즙이나 식초로 간을 조절하세요. 저녁에 다리를 쿠션 위에 올리고 이십 분 정도 계세요. 수분이 빠지면서 밤에 소변이 덜 만들어집니다. 자기 전엔 반드시 화장실을 들르세요. 잘못된 상식 하나가 삶의 질 전체를 흔듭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는 생각 오늘 버리세요. 하지만 올바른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다시 회복시킵니다. 바나나 한 개가 여러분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마다 깨니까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깊은 잠을 못 자니까 낮에 졸립고 집중력이 떨어져요. 기억력도 나빠지고 기분도 우울해집니다. 무엇보다 새벽에 어둠 속에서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골절이라도 당하시면 정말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 푹 주무시니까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십니다. 낮에 활기가 넘치고 손주들과 놀 때도 예전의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밝아져요. 무엇보다 안전하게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바나나 하나 사서 아몬드 몇 알과 함께 드셔보세요. 그 단순한 행동이 오늘 밤의 첫 숙면을 만들어줄 겁니다. 저녁 반찬도 싱겁게 드시고 자기 전엔 다리를 올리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일주일 안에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야간뇨를 더 악화시키는 저녁 습관 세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하시는 습관인데 이것만 고쳐도 큰 변화가 있어요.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나나를 언제 드시는지, 밤에 몇 번이나 깨시는지 공유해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잠이 달라질 때 인생의 리듬도 달라집니다. 오늘 밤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